Want you, want you, 별거 드림. 알콩달콩 난 살아왔어. 함께 살다 보니 하루하루 그냥 행복하게 살아왔어. Want you, want you, 별거 드림. 이젠 날 위해 살겠어. 진짜 자유원해 아내가 바라는 결혼이여 잠시 바이바이. 우후! 자, 바이바이. 나는 갑니다. 난 이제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어, 별거가 별거냐 시즌 쓰리를 함께 촬영을 하자고 했을 때 사실 저는 조금 사실 저는 안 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. 왜 그러냐면 어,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부부가 나와서 도대체 뭘 보여줘야 되겠냐, 그리고 사실적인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예능 프로그램인데 좀 재밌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근데 막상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예능이 아니라 진짜 남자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어, 남자들이 얼마나 아내에게 눌려 사는지를 제가 어, 일 년이 다 돼가면서 느끼고 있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어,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짜 남자분들의 결혼하신 그 남자분들의 어떤 공감대를 제가 한번 형성을 할 수 있고, 내, 내 마지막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반항을 한번 해보려고.
괜찮아요, 기성 씨? 괜찮아요, 기성 씨 지금? <laughs> 예, 예, 예.
어,
그래서 이 프로그램, 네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, 아내와 함께 그 솔직한 모습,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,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거는 좀 여러분들에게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, 사실은 아내가 사실 그 혼자 산 적이 없어요.
아, 기성 씨 잘하고 있어요. 예. 음.
그러니까 저랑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님하고 살았고, 그리고 결혼을 하자마자 저와 같이 이제 함께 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뭘 해본 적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, 예, 혼자.
혼자, 혼자.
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원 없이 한번 해봐라. 어떤 그런 마음으로, 어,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, 어, 녹화를 하고 나서, <laughs> 촬영하고 나서 이건 별로 안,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될 수 있으면 제가, 어, 끝까지 구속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재밌게, 그리고 제가 남자를 대변해서 제가 나왔기 때문에 저에게 응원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아, 우리 배기성 씨가 남자를 대변해서 정말 많은 역할을 할 텐데 어제도 잘못해서 용서를 받았대요.
네. 네. 어, 매 시즌마다 욕받이가 한 분씩 계셨었잖아요.
이게 싹싹 싹싹 빌고. 음. 네, 네, 우리 배기성 씨가 이번에 정말 고맙습니다.
네. 조심스럽게 점쳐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네. 오늘 참고로 파랑이만 나올 뻔했어요.
<laughs> 예.
아. 정말 어, 이야기거리를 주는 어, 천성의 예능인인 네, 배기성 씨 덕분에 이야기거리가 엄청 많이 생겼고요. 나니 씨 이제 제가 함께 할게요. <laughs> 네, 이제 결혼의 본 모습을 알게 됐고요. <laughs> 한 조금은 농담이고요. 사실 저는 별거라고 처음에 들었을 때 어, 웬 별거? 전 계속 봐도 늘 봐도 또 보고 싶고 좋았을 때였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별거라는 게 사이가 안 좋아져서 한다는 게 아니라 각각의 저희도 지금 파란색, 뭐 빨간색 세 개 있듯이 한쪽 사람은 그 둘이 보라색이 돼야 한다고 엄청 주장을 하고요. 저는 아, 나는 이런 색을 좀 유지하고 싶다라고 주장하는 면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신혼이신 분들이 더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초반에 좀 기운을 잘 잡아와야 한다고 하잖아요. 선배님들 많이 알려주세요. 네, 잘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아.